평택시 통합 30주년을 기념해 열린 평택 EVERYONE 축제가 성황리에 막을 내렸습니다. 시민이 주인공이 되어 참여하는 축제 한마당은 다채로운 프로그램이 진행됐는데요. 배상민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평택 유일의 국가문화유산 괴테곶 봉수대에서 성화에 불을 붙입니다. 평택군, 송탄시, 평택시를 상징하는 성화를 든 행렬이 입장합니다. 마침내 성화를 한데 모아 점화합니다. 평택시 통합 30주년 축제. 57개 팀이 참여한 대규모 거리 퍼포먼스인 시민 퍼레이드가 펼쳐집니다. 풍물놀이, 댄스, 치어리딩, 시니어 모델 워킹 등 다채로운 공연이 이채롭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오랜만에 모인 것 같아서 너무 기분이 좋고요. 나와서 직접 보니까 훨씬 더 멋있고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
경기도 무형유산 평택민요의 우리 가락은 절로 어깨를 들썩이게 할 정도로 흥겹습니다. 시민합창단, 플래시몹 등 평택을 사랑하는 시민들이 갈고 닦아 선보인 공연에 이어 평택시립국악관현악단, 오케스트라의 수준 높은 연주도 가을밤 정취를 더했습니다. AI, VR 등 첨단 산업을 만날 수 있는 미래산업체험존, 평택통합 30주년 기획전시도 마련됐습니다. 알뜰장터에도 시민들이 참여했습니다.
사람들도 많고 이제 아이들 입던 옷 이제 저렴하게 가져가시는 분들도 기분 좋게 사가시고 재밌고 좋은 것 같아요.
1200여 대의 드론이 가을밤 하늘에서 펼치는 환상적인 공연은 수천 명 시민들의 눈길을 사로잡기에 충분했습니다.
앞으로 미래도 저희들이 이렇게 만들어 간다면은 대한민국이 세계 속에서 발전하는데 평택시가 큰 역할을 할 것이고 또 자라나는 세대도 그 평택에서 정말 자부심 가지고 크게 성장할 거로 믿습니다.
시민이 주인공이 되는 참여형 축제는 평택의 밝은 미래를 기약하며 마무리됐습니다. Btv 뉴스 배상민입니다.